하회마을의 비는 열었습니다.
싫어, 싫어, 안 해.
하회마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싫어, 싫어, 싫어.
요즘은 이제
지금 역사 설명 듣는 중이에요.
걔들 집 이제 정원이 상당히 넓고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정원에서 예, 거기서 이제
설명을 듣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은하TV의 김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쌍쌍이TV의
정성입니다.
여기가 부도가 있어요, 이제.
<laughs> 이 친구는 제 사촌동생인 쌍쌍이TV의 쌍쌍이에요. 여기는 제 사촌 언니의 김은하TV의 은하예요.
이 앞에 보이는 이 집이 유천이 집이에요.
지금 하회마을
예. 근데 지금 작년에 팔았어요, 이 친구가.
너는 그때는 어떻게 왔어? 걸어왔어?
예, 작년에 팔고, 이제,
어머니가 했는데 그건
좋아요.
바로 어릴 때는 여기서 컸거든, 걔가.
여기
가족들과 여행 왔어요.
아, 우리 그때 걸었어. 이제 맞아. 아버지가, 어?
맞아요. 예, 지금 도세트 설명 듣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저도 3분의 2밖에 이해를 못하겠어가지고 그냥 브이로그 촬영으로 바꿨어요. 맞아요. 그러면 이따가 만날게요. 좀 이따 봐요. 가고 있거든요.
이 굉장히 제일 많이 생겨요.
지금 엄청 풍경이 예뻐요, 되게.
이 앞에 보이는 이 소나무 숲이 그 만송정인데, 이거는 자연숲이 아니고 인공숲이에요.
네? 방수? 맞아요. 저기 그네 타고 있다. 나 타고 싶다.
이게 이제 우리 동네가 북쪽이 열려 있어서 그 폭풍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쪽에 그 부용대라는 언덕이 있습니다.
지금 설명 듣고 있는데 포기했어요, 얘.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54m 언덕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바위에 껍질을 비우는 동네 들어온다 해서 그 교감 선생이 그 1560년, 70년 이때 이 숲을 조성을 합니다.
아니, 제가 들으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제 초등학교 4학년이 이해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초등학교 1학년이 이해하기는 너무 완전 찐으로 힘든 것 같아요. 예, 지던데요.
그래서 이게 인공조림이고 지금은 천연기념물 지정되어 있어서 이 자연 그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거예요. 언니가 빌려갔어요? 아니, 제 거는 사촌 동생이 뺏어갔어요.
숲 보호를 받고 있고 우리나라 100대 숲이에요.
얘는 아니고요. 다른 사촌 동생이 뺏어갔어요.
예.
여기 마을 규모가 되게 크더라고요.
그 다음 그렇게 큰 면은 아닙니다.
지금 한 40분쯤 설명 듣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우리 드라마나 뭐 영화 이런 데 볼만하면 거의 다 여기입니다.
어? 얘가 뺏어갔어요, 제 지도.
예. 촬영 엄청나게 합니다.
지금 장터를 지나고 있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는 냄새 같은 거 많이 나고 그래요.
오, 맞네.
여기가 그리고 소나무 숲 지나고 있거든요.
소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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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제 쭉 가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수입원이 이제 농사 외에 이제 뭐 민박하고 하는 것도 몇 개 없어.
되게 재밌고 설명을 같이 듣고 있는데 살짝 쉽지가 않네요.
카페 하시고. 나나.
어?
나나.
그래도 이제 조금 뭐 좀 젊어야 하지.
<laughs>
예, 우리 동네 어른들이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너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어?
여기가 부용대다, 얘들아.
아니요. 어차피 이해가 안 돼요.
여기 정면에 보이는 언덕이 부용대입니다. 언덕.
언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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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우와.
조금 더 가면 보입니다.
언덕이라고 제가 언덕 보여드릴게요.
저들이 운영됩니다. 운영되고 사람이 올라갈 수 있어요.
오, 사람 올라갈 수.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집이 있죠. 집이 있죠.
집이 있어요.
저게 이제 올경전사, 경비로고 쓰던 올경전사입니다.
어, 집 있다. 저기 집 있어요. 저기 저쪽에 집 있잖아, 기와.
저기서 이제 전후에 대한 거, 그 경비로고 쓰시죠, 저기서.
가까이 보면 집이 있어요. 제 친구들이 그러는데 유튜브를
여기서 불꽃놀이 보는데요?
맞아. 그렇죠. 이 선술불놀이도 여기서.
짜증나게 찍으면 되게 재밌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조회수가 많이 나오대요.
저 로프가 그 전후로 다 넘었어요.
저는 근데 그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이따 불꽃놀이를 보나 봐요. 불꽃놀이. 우리도 보고 싶다. 근데 이제 불꽃놀이 그냥 끝났잖아.
원래 이제 온도를 포함해서 3번 나왔어요.
언니 얼빠. 언니도 해줄까? 아니 괜찮아.
오늘도 예약하니까 몇 시다 그랬더라. 매진데도 볼 수는 있어요.
똥송아.
어떻게 봐요?
어?
턱에서,
여기 서서?
여기 소감이 어때?
요 턱에서 볼 수 있어요. 밑에 내려갈 수는 없고.
온 소감?
아, 잘 보이지 않나?
이해가 안 돼요.
위에서도?
근데 언니랑 같이 오니까 재밌지?
잘 보여요?
재밌긴 한데 이해가 안 돼요.
그렇죠.
아니 근데 내가 이게
근데 떨어지겠죠.
언니는 소감이 뭐야?
나는 이게 지금 브이로그 첫 촬영인데 되게 재밌어.
난 두 번째 촬영인데?
맛있는 냄새.
자, 여기 가는 곳은 우리 마을에
나 두 번째 촬영이야?
근데 재밌지 않아 되게?
할머니 말 잘 들었고.
근데 여기가 하회 마을인데 되게 여기 사람이 살고 있다고 하거든? 근데 120가구 정도래. 그 120가구가 있는데 대충 150명 정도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 여기서 집 지은 후손들이 많이 살고 있대.
근데 집이 더 많아. 집이 더 많아.
집 되게 엄청 많아. 아 근데 지금 브이로그를 하는데 밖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원래 풍랑국민학교가 있던 곳이에요.
너무 멋지죠? 집. 진짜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도 있대요.
그런데 2010년에 이제 유네스코 등재할 때 우리 마을이 이제 14세기, 15세기, 16세기 문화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가 민속촌 그런 곳이 아니라 그냥 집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이라서 함부로 멋대로 들어가면 안 된대요.
그래서 콘크리트를 이제 없애야 되는 거라.
맞아요.
그래서 학교를 철거한 거죠.
아, 음.
여기가 다 학교 자리인데 철거하고 이제 예, 우리 동네 쓸 부속 건물들을 지었어요. 여기서 이제 줄불놀이 필요한 수채나 이런 것들 여기서 다 만들죠.
저희는 그리고
여기 이제 뭐 필요한 재료들을 뭐 많이 주나 봐요, 지금. 이다 저희 공사 중이다. 지금 네, 열심히 찍어보고.
돌아오니까 또
아, 괜찮아.
이게 저 멀리 보이는 나무가 우리 동네 신목이, 예, 신목입니다.
신목이래.
여기
오, 이게 신목이래요.
그 나무 삼신당, 그러니까 삼수장군하고 같은 그 발음이잖아요.
이게 마을을 지켜주는
근데 그거 할 때 어떻게 바꿔?
나무 모양이
이거?
촬영하면서?
제가 소원지 쓰는 게 있어가지고 저희 한번 직접 쓰러 한번 가볼게요.
네. 맞아요.
진짜 오래됐다. 여기서 소원지를 쓴다고 하네요.
맞아요.
그 어떤 거를 하나 매달았거든요.
맞아요.
여기가 630년 된 나무래요. 되게 신기하죠.
이거 1,000원짜리.
이게 소원 비는 데인데, 근데 이날 날씨가 조금 흐려가지고 비 올랑 말랑해요. 설명을 듣고 있는데 무슨 말인지 다시 또 이해가 안 돼가지고 또 다시 브이로그 촬영에 열중하는 중이에요.
비 온다. 여러분, 비가 옵니다.
저 비 오는데? 잠시만요. 아, 흐린 날이라서 비 올까봐 걱정됐는데 진짜 비가 오네요.
비가 와요.
감사합니다.
비 와요.
잘 들었습니다. 해야지.
찐 말씀 듣고 왔습니다. 되게 집안이 잘 된다고 하셨어요. 이제 다시 나와서 차를 타고 갈 거예요.
갈 거예요. 같이 갈 겁니다.
이제 무형문화재만 저렇게 이제 개설해 주고.
차 타러 왔어요. 이거 차인데요. 되게 좋아요.
야, 윤희 일로 와야 돼.
네, 쿠션도 있어요.
빨리 와. 놀러.
쿠션. 되게 편한데 이거 타고 한 35분짜리
안 돼, 같이 못 타. 빨리. 자리가.
타세요.
코스를 샀거든요.
하나, 타세요.
되게 재밌어요.
근데 7만 원이 나왔어요.
저희가 아직 성인이 안 돼가지고 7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원래 이제 여기가 연사라는 절이 있었어요. 예, 삼국시대부터, 신라 때부터 이게 연사라는 절이 있었고,
원래 1인당 10,000원인데
윤아, 이제 아이스크림 사줄게.
저 밑에
조금
할머니가 이제 가서.
강원도는 저희입니다.
깎아주셨어요.
알았지?
출발합니다.
그렇네.
절에 있던 나무고, 그 나무가 남아 있어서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겁니다.
출발합니다. 출발.
예.
절 안에 일반인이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예, 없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얘 밀등하게 해달라고?
가고 있는데 되게 설명 많이 듣고 있는데 이 영상이 되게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사회는 특이하게 동서남북 없이 집을 짓는다라고. 예, 이게 그 양민당이 양진당을 지을 때 이 연사라는 절 옆에 지었다고 돼 있거든요.
브이로그 1위 이게 제가 딱 이렇게 딱 브이로그 정확하게 브이로그인 의사를 밝힌 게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연사의 절이었겠죠. 그러니까 여기 짓고 저쪽으로 짓으면은 북쪽으로 볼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브이로그를 두 번째.
이쪽 남쪽이 절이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애기지?
제가
아, 우리 윤이
그래서 이제
평소에도 역사를 좋아하는데
애기다. 오빠야?
지형이나 이런 게 이제
역사를 이렇게 책이나 뭐 TV로 공부했지 이렇게
오빠 잘해라, 하나. 이거를 공부하는 거예요.
사회는 이제 동서남북이 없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거 해달라고 했는데 아빠가 더 즐기는 것 같아. 살짝 쌀쌀하죠.
와, 이 소나무 너무 멋지다.
비 와서 이렇게 걸어 이렇게 가는 게
오래된 것 같은데?
이것도 한 400년 넘었어요.
이 소나무도 한 400년 됐대.
예,
400년 된 소나무입니다.
저 위에 사람들이 올라간 것 같은데?
저 올라갈 수 있대요, 저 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차로 가면은 한
네, 올라갈 수 있는 산이 있대요.
8.5km.
8.5km 차로 가면.
근데 차로 가서 300m만 올라가면.
아니야.
그 열심히 그렇게 또 다 삽니다.
다 오겠다, 진짜.
평일에는 외국인들이 거의 많이 오시고, 내국인들.
평일에는 2분의 1이 외국인이고, 예, 명절 때는 이제 우리 내국인들이 좀 많고 그래요.
무슨 꽃이?
있는 거 개미치라는데요.
뿌리를 약초로 씁니다. 뿌리를 약초로 쓰다 보니까 이제 재배를 하는데, 이게 꽃이 이쁘죠?
저는 잘 모르겠어요. 개미치를 먹을 수 있대. 너무 예쁘잖아요?
그런데 우리 보는 입장에 뿌리가 없어져요.
뭐 대충 이런 거 있죠. 이제 지금 브이로그 촬영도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끝난다고 보장할 순 없겠네요.
아니요, 원래 꽃이 피면 자기는 엄청 예. 이게 꽃이 피면 저렇게 돼요. 이 꽃이 안 피하지만, 예, 잎은 나물로 먹고, 예.
그러면 뿌리를 약초로 쓰고 잎은 나물로 먹고.
이게 뿌리는 약초로 쓰고 잎은 나물로 먹는 꽃이라는데 뿌리는 먹어요.
엄청나게 높잖아요. 여기 약간 지역 특산물인 거예요.
그렇죠. 그건 이제 이게 원래 몇 송이가 있었어요.
지역 특산물인데요. 아, 저희가 여기가 어딘지 말씀드렸죠?
근데 꽃이 좋으니까 저쪽에 이제 강변 쪽에다가 심었었는데 이게 또 매번 돼버리잖아요.
저희가 안동 여행을 왔어요. 추석으로. 여러분 이거 아세요? 한가위는 사실 신라에서 시작됐대요.
그게 안 돼.
신라의 가배라는 명절에서 기록된 것이랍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다 이제 모으고 밭에다가 재배하라 이래가지고 그 밭에다 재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 너무 예쁘죠?
오시는 분들 보기도 하고.
제가 서울에서 이런 거 별로 안 보니까 이런 데 오는 게 되게 신기해요. 제가 거의 여기까지 오는데 한 5시간 걸렸거든요. 되게 고생해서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5시간이나 걸렸어요.
얘도 찍고 있어요, 저기 브이로그.
맞아요. 같이 찍고 있습니다.
여기 그 뭐 여행 유튜버들이 되게 유튜브 잘 된다던데 저희가 여행 유튜브
맞아요.
자기 집이지만 마음대로 못하는 예.
브이로그 한번 하는데 동영상 조회수가 진짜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제가 거의 한번 도전해봅니다.
그 집을 보수할 때 좀 지원금이 나와요.
근데 이거 진짜로 유튜브에 올릴 수 있어?
보수는 국가에서 합니다. 국가에서.
오, 웬일이야.
국가에서 합니다. 그냥 가셔도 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근데 브이로그 2편도 있다는 사실.
감사합니다.